능이는 이 손질이 굉장히 중요해요. 하얗게 애벌레들이 있는데 그냥 씻으면 돼요. 여기 하나 있네. 어, 이렇게 자르면 돼. 감자하고 두부하고 넣어서 치대면서 간을 할 거예요. 이 국물에서 가져온 능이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꾹꾹 눌러서 경단처럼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.
동그랗게 빚어요?
딱 요만하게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. 왜냐면 얘가 밀가루 하나도 안 들어갔거든요.
네.
온리 감자하고 두부만 넣었잖아요. 이렇게 끓을 때 옹심이를 넣어줘야 돼요. 이게 안 끓을 때 넣으면 이게 다 풀어져서. 그리고 건드리지 말아야 돼요. 젖으면 안 돼요. 미나리를 넣어서 향긋하게.
음.